이민의 최종상 국제이주개발공사 미주지사의 김동환입니다. 오늘은 어, 미국 대학교 학자금 보조 신청 관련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질문지 주제 이, 삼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만은 어, 사실 어, 여기에 딱딱 맞춰가지고 질문하고 답변이 오기는 매우 어렵고요. 또 어, 제가 잘 모르는데 이 틀을 다 갖춰서 질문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어쨌든 뭐 중복되지 않는 선에서 제가 우리 김동준 사장님께 여쭤보고 질문하고 이제 답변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언제부터 준비를 해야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 뭐 이제 이 말씀 하셨는데 정리를 해보면 어쨌든 아이가 고등학교 십 학년 될 때부터는 이제 관심을 가지고 또 각종 세미나나 뭐 이런 게 있다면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서 어, 그 준비를 해야 된다.
네.
이제 아까 이 말씀 하셨고요. 대학 입학 전에 신청할 경우와 입학 후 편입 등 신청할 경우에 학자금 혜택이 다른가요? 이러고 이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거 보면 거의 대부분 대학교 합격자 발표 전에 이제 신청을 해야 되니까 뭐 이거는 이거대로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편입 같은 게 조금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네. 신청을 하죠. 네. 오케이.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예.
대학을 신입생으로 갈 경우라면은 대학도 kind of business예요.
네. 음,
좋은 애들 갖다 많이 받아들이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좋은 애들 갖다 받아들이려면 뭔가를 갖다가 우리가 줘야 돼요. 당근을 갖다가.
네.
그게 돈이거든요.
그렇죠.
Financial aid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좋은 애들을 갖다가 받아들이고 싶으면은 걔네들한테 많은 돈을 갖다 줘요.
네.
그런데 걔네들은 옵션이 있어요. 뭐 드림 스쿨도 있고 세이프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얘네들이.
뭐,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학교 굳이 안 가도 돼 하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참 어, 하이 클래스에 있는 학교에서는 뭐 어느 정도 줘도 괜찮죠. 자기는 학교 미- 이름 value, name value가 있으니까 믿으니까. 그렇지만 보다 조금 아래에 있는 학교들에서는 좀 더 많이 줘야지 걔네들한테 끌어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편입이라는 거, 트랜스퍼라는 거는 정반대예요.
예.
갑과 을이 바뀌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제 오고 싶어 하는 사람이 이제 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학교가 갑의 위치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학교에서는 뭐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돼. 얘 우리 학교 진짜 오고 싶어 하는 애야.
음,
그러면은 이 중에서는 financial aid 신청하지 않는 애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걔네들을 먼저 줄 수 있죠.
예. 아,
그러니까 편입은 약간의 불이익을 받는 것 같습니다.
거의 모든 대학이 다 비슷하다고 느끼십니까?
예, 예, 예.
사장님께서? 아, 편입할 때. 야.
저는 이제 사립대학들을 갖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런 방, 아, 주립대학은 상관이 없고, 사립대학.
주립대학들은 상관없은 것 같아요. 예. 예. 어차피 주립대학이라는 건 연방정부, 주정부에서 받는 게 똑같거든요.
예, 예.
그러면 뭐 일단 편입을 이 학년으로 해놓고 삼 학년 때부터 학비 보조 신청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기 곤란한 문제예요, 그건요.
예.
<laughs>
어쨌든 음, 여기 보면 이제 학자금 신청을 위해서 이제 준비해야 될 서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뭐 사실 제일 기본적인 게 세금 보고서, 예,
미국에서는 세금 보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원천징수.
원천징수.
네.
그러니까 뭐 세금 보고서가 이제 제일 기본적인 거고, 그 이외에 이제 각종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현황이겠죠.
그렇죠.
차량이라던가 뭐 이게 그러면은 크레딧 카드 빚이라던가 뭐 이런 또 saving account에 들어가 있는 돈 이런 것도 다 오픈해야 됩니까?
네. 다 물어봐요. 예.
아,
그러니까 주립대학들에서는 그것까지는 안 물어봐요.
아 주립은 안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예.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사립대학 중에서 씨에스에스 profile을 갖다 요구하는 학교들.
네.
예, 그 학교에서는 다 거기다 요구해요. 김 선생님이 자녀가 분이 다니는 학교는 팩스만 요구하니까 그런 내용은 안 밝혀도 돼요. 예, 예를 들어, 예, 내가 뭐 집이 세 채가 있다.
예, 예. 그거 뭐 한 기억은 없습니다. 예.
안 밝혀도 상관없어요.
네, 네.
그렇지만은 씨에스에스 profile에서는 그걸 다 밝히고 해야 돼요.
사립대학은 그러면 씨에스에스 profile이라고 하는 거를 거의 다 요구를 합니까?
어, 우리가 흔히 입에 올릴 수 있는 대학들은 다 요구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그 씨에스에스 profile이라고 하는 폼은 학교마다 다 또 제각각이죠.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College Board에서, College Board에서 한 군데서 실행을 해요.
아, 예.
그러면 이제 거기다 보내고 내가 어느 학교에 어느 학교를 갖다 가겠다고 거기다 학교 이름을 집어넣으면은 그 College Board에서 받아가지고 그 학교들로 다 똑같은 인포메이션 다 보내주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뭐 씨에스에스 profile이라고 하는 폼은 사립을 지원할 때 거의 일, 학교마다 신청하는 게 아니라 한, 하나만 작성해서 College Board에다가 보내면 거기서 이제 알아서 이걸 보내는 거네요.
네. 예. 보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외에다가 학교에서 요구하는 학교들이 또 있어요.
네.
몇몇 학교에서는. 근데 그거 갖다 또 따로 또 해야 되는 거고.
예, 예, 예. 음,
그렇지만 그런 학교 몇 개 되지 않으니까는 일반적으로 본다면은 이제 그 씨에스에스 profile에 다 해당이 될 수 있죠.
예. 이게 사실 이제 아주 이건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건데요.
네.
이게, 어, 미국의 행정이라고 하는 게 어떤 때는 굉장히 철두철미하고 완벽한 것 같은데 또 어떤 때는 또 굉장히 또 허술한 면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있죠. 예.
이게 이제 뭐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농담으로 한국만한 나라가 오십 개 이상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laughs> 예.
이제 이렇게도 이제 농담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College Board에 보냈던 씨에스에스 profile이라고 하는 게 잘 도착이 됐는지, 또 College Board에서 내가 지원한 학교로 이게 잘 갔는지, 이런 거를 트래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은 가지고 있습니까?
네. 네. 다 있죠.
아, 있어요.
예.
네.
그거는 달래 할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로그인해서 들어가서 보면 그게 다 나와 있어요.
이제 뭐 보냈다?
일목요연하게.
언제 보냈다?
예. 예.
뭐 받았다?
며칠 날 보냈다는 게 다 나와 있어요.
뭐, 아, 예.
신청한 학교 이름 뭐 열 개고 스무 개고 다 이쪽에 나와 있고, 그 학교에서도 필요한 서류들 목록에 다 이름이 떠요.
네.
그 다음에 내가 어, 제- 제출한 서류들 그 이름이 다 뜨고 그걸 떠가지고 아, College Board에서 프로세싱 해가지고 학교로 다 릴리즈 된 데이트 다 나와 있어요.
예. 네. 예. 어.
그러니까 뭐 그거는 네, 네, 네,
그러니까 몰라서 여쭤보는 겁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어, 또 한 가지 궁금한 건 내가 제출을 했는데 이게 뭐 본인 mistake로 잘못된 정보를 뭐 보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요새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다 뭐 저기 그 업로드 할 때 뭐 그 업로드 자료 자체가 잘못 올라가 있다든가 그러면 이걸 얼마든지 수정은 할 수 있습니까?
네, 네. 그거는 좀 까다로워요. 예, 그거는 본인들이 그 칼리지보다 연락을 한다거나 아니면 각 해당 학교로다가 연락을 해서 한다든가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다 잘하는 게 좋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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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게 뭐 열 명, 스무 명이 신청하는 게 아니거든요.
수정하는 거는 좀 어렵다.
예, 몇십만 명이 신청을 하고 그러는데 그 서류를 갖다가 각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전화 통화 한번 연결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네요.
하기도 힘들어요. 아, 그런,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요.
예.
저도 이제 그 연락, 뭐 잘못됐다 그래가지고 연결을 해보고 한 적은 있었는데, 친절해요.
네. 음, 친절을 한데 참, 예.
친절하고, 예, 그 다음에 서류 문제 이런 것들도 굉장히 그거 갖다가 우호적으로 나오지, 뭐 딱딱하게 사무조 끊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네.
근데 일단은 가능하면 그런 실수를 안 하는 게 좋죠. 예. 그 실수를 해봐야 뭐 크게 할 만한 게 사실 없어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 한국에 계신 분들이 이제 여기 뭐 과연 미국 영주권자가 됐을 때, 그 다음에 또 그냥 그 international student 유학생으로 이제 보냈을 때 뭐 두 개를 비교하는 학비 혜택 이렇게 있는데, 뭐 주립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를 토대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주립대학은 연방 주정부 혜택 받을 수 있고 대신에 이제 유학생들은 못 받는 거고, 단 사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는 당연히 받는 거고 유학생들도 일부 받을 수 있다.
네, 네, 네. 못 받죠. 네, 네. 예, 그런 학교도 있습니다.
뭐 어떤 학교는 또 받는다고 신청한 애들만 따로 풀에 넣어가지고 제한 경쟁을 시켜서 조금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다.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학교마다 좀 다 다른 거네요.
예, 학교마다 틀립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일반 그러면 아주 그냥 그 평균치로 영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거주민 학비 혜택을 받았을 때 학비하고 그냥 international student로 와서 유학생으로 왔을 때 학비 차이가 대략 한 어느 정도라고 보시는 겁니까?
네, 네, 네,
아까 여기 조지아 기준으로 만 불, 이만 오천 불 이 차이인 거죠?
예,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국의 영주권 시민권이 있더라도 타주에서 왔으면은 out of state니까는 그 학생들 내는 학비하고 한국에서 왔거나 일본에서 왔거나 뭐 똑같아요.
네. 예. 네. 그건 똑같다.
그건 똑같아요.
예.
예.
혹시 뭐, 그, 요 근래에 그 학자금 받은 케이스 중에 아주 좋은 케이스 예, 또 나쁜 케이스 예, 혹시 이런 걸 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나쁜 케이스라는 거는 뭐 없어요.
별로 없고요. 예, 예.
예, 나쁜 케이스는 어차피 제가 이렇게 봤을 적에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 선생님이 수입이 한 십만 불 정도 된다. 그래서 경우에 우리가 한 이만 불에서 이만 오천 불 정도 내야 됩니다. 이거는 말씀을 드렸으니까는 그럼 거의 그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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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는데 예를 들어서 십팔만 불 정도가 됐어요, 수입이.
수입이요?
예, 그러면은 우리 집에서 내야 될 돈이 육만 불, 한 칠만 불 정도가 될 거예요.
예. 네,
그러면 팔만 불 정도를 갖다가 학비로 다 일 년 비용을 잡는다면 한 만 불 정도 룸이 있거든요. 내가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예, 예.
근데 그건 학교에 따라서 줄 학교도 있고 줄 수도 안 줄 수 있는 학교도 있어요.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예,
그럼 미리 제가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못 받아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예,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사만 불, 오만 불 정도 되는 수입들을 하면은 사실 좋은 대학교에서는 낼 돈이 없어요. 가만있어 봐요. 제가 한번 파일을 찾아볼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어, 이게 해당이 될지 모르겠다. 이게 지금 일 학년 다니고 있는 학생 겁니다.
네, 이제 이 학년 올라가는 친구.
이 학년 올라갈 건데 지금 다니고 있어요, 현재. 이 학기 다니고 있습니다. 이건 듀크 대학이에요.
예. 아, 예, 예.
예. 괜찮은 학교입니다. 듀크 대학.
어, 뭐 제가 알기로는 빌 게이츠 와이프가 듀크 대학 출신이고, 그래서 빌 게이츠 재단에서 듀크 대학에다가 엄청나게 그 기부금을 많이 내서 학교가 뭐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는 제가 들었어요.
예. 아.
예.
<laughs> 오케이. 그걸 떠나가지고요. 이 학교에서 들어가는 비용을 갖다가 대개 어느 정도 잡았냐면 칠만 구천삼백십사 불을 잡았습니다.
그게 이제 이게 그러면 학비하고 뭐 돈, 그 다음에 그 먹는 것, 책값 다 뭐 transportation 뭐,
먹는 거, 책값, 교통비, 뭐 대학생이니까는 뭐 주말에 뭐 맥주 한잔 하면 그 용돈 뭐 한 천 불, 이천 불 정도까지 감안해가지고 일 년에 그러면 팔만 불이에요, 이 돈이.
뭐 일 년에 예, 그렇죠.
근데 이 학생이 받은 게 얼마를 받았냐면 칠만 육천 불을 받았어요.
어, 거지만 다 받았네요.
예, 삼천 불이에요. 근데 이게 학교에다 다 내는 돈은 아니거든요. 칠만 육천 불이.
네,
학교에다 내는 돈은 수업료 오만 육천 불 정도만 내는 거니까는요. 예.
네, 네.
그러면 나머지 뭐 일, 이천 불은 내가 쓸 수 있는 룸이 있는 거니까 저래가 쓰면 괜찮은 거예요.
오,
많이 쓰면 더 내는 거. 그러니까 이런 학생 같은 경우는 high school senior 다니면서 학원에다가 다 다니는 돈보다도 더 적게 먹혀요.
그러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칠만 육천 불로 됐는데 학교에 내는 게 오만 육천 불이다 그러면 그냥 이거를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는 학교에서 용돈 줘서 용돈 받고 다닌다.
<laughs> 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 학생이 학교 기숙사를 갔으니까는 학교에서 기숙사비를 받아요.
네. 네.
그렇죠? 아마 학비가 오만 육천 불이면은 기숙사비가 한 이만 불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 이만 불 정도를 갖다 얘가 바깥에 나와서 친구들이랑 룸메이트를 하고 살아요.
네.
그러면은 이만 불 다 안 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그 돈을 갖다가 이제 자기가 쓸 수가 있는 거죠.
자기 그 생활 expense로 쓸 수.
학교에서는 모든 financial aid 학자금 보조는 학교 어카운트를 일단은 들어가요.
네.
들어간 다음에 학교에서는 자기네가 갖고 갈 돈, 학비, 그것만 빼라고 오만 육천 불을 뺐어요.
네. 빼갖고 가고. 예. 예.
그러니까 칠만 육천 불에서 오만 불 뺐으면 오만 육천 불 뺐으면 이만 불이 남죠.
이만 불 남죠. 예.
학교에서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 이만 불 학생 어카운트로.
학생 어카운트로 줘요. 그럼 학생이 그 돈으로 하고 책도 사고 아파트비도 내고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아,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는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어떤 경우에 제가 이제 어디 이제 특히 미장원 같은 데 가 있을 경우에 엄마들이 우리 애는 full scholarship에다가 용돈까지 받고 다녀 막 그러거든요.
네. 네.
그러면 속으로 저는 또 그래요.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laughs> 이런 돈을 받아가지고 론까지 포함해서 받는 돈을 갖다가 받았는데 학교에서는 자, 예를 들어서 조지아에 있는 뭐 시내에 있는 학교다.
네. 네.
그러면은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 기숙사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돈은 내가 받으니까 예, 그걸 갖다 받아가지고 용돈까지 받고 있다 그러는 거지 실제는 그렇지는 않아요.
음.
Financial aid는 항상 거기에 맞춰서 주는 거지 남게 주는 거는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 뭐 미국 정부에서는 하이 스쿨을 졸업하면 독립된 사회인으로 인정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쉽게 얘기하면.
예.
예.
그래서 학자금 보조 신청을 할 적에도 거기서 물어보는 항목이 있어요. 네가 피부양 가족이냐 아니면 독립이냐 이걸 물어봐요.
네. 음.
어, 전에 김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뭐 삼 년 지나가지고 수입이 천 불씩은 있어야 된다.
예, 뭐 학교 바깥에서 일한 걸로 천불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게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학생이 그 주에서 주민이 되려면은 일을 해서 아파트 렌트도 내야 되고 먹고 살 것도 있고 그래야 돼요.
세금 내라.
세금 내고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 돈을 갖다가 네가 혼자서 만들 수 있으면은 돼요.
음.
그런데 내가 여기서 세금 보고 합니다.
예.
뭐 타주에서 일리노이 뭐 일리노이 세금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뭐 육백, 일 년에 뭐 이천오백 불 세금 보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 독립된 개체로 인디펜던트를 해주십시오.
그 뭐 인정 안 해주겠죠.
인정 안 해주죠.
예.
예.
이천오백 불 갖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뭘 어떻게 해요?
예.
예. 그래서 그거 갖다 물어봐요. 그래서 디페, 인디펜던트로 가능한 사람은 결혼한 사람들, 그 다음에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음.
뭐 또는 뭐 직장생활 실컷 하다가 나중에 이제 뭐 공부하겠다고 학교로 돌아가시는.
그렇죠. 나중에 간 사람들. 예. 예. 그래서 나이가 어, 스물둘인가? 죄송합니다. 제가 정확하게 기억해야 되는데 스물둘인가 스물셋 정도 되면은 인디펜던트로 취급을 해요. 그냥 넘어가요.
음.
예.
아니, 나이 기준으로 따져서.
나이 기준으로 해서는요. 예.
예.
근데 그 당시에 했더라도 부모 밑에서 있고 학교 갔다 계속 다니고 할 경우에는 그냥 그 부양, 피부양 가족으로 인정을 해주고요. 예.
네.
복잡하죠?
여튼, 예, 이게 보면 이제 그 조금 잘못된 정보가 어떤 게 있냐면 영주권이나 뭐 시민권까지는 아니더라도 영주권을 받으면 무조건 학비 혜택을 받는다.
<laughs>
이렇게 또 그, 어, 알려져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뭐 주립대학 같은 경우에 무조건 받는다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거죠.
아니죠. 예, 예.
예. 그래서 또 뭐 거의 한 푼도 안 낸다. 이 말은 또 아닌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케이스마다 다 똑같은 건 하나도 없어요.
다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정의 소득에 따라서 미국 정부가 됐던 학교가 됐던 보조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제 책정이 되는 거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십만 불일 적에 우리 집에서 이만 불을 내라.
네.
그거는 대학교 가는 애들이 둘이건 셋이건 하나건 그건 상관없어요. 대학교 가는 애들한테 부모가 서포트하는 비용을 다 이만 불을 잡아놓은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두 명이 간다 그러면 만불 만불밖에 안 되니까 뭐 팔만 불이면 아.
만 불, 만 불씩. 팔만 불에서 만 불 하니까 칠만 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연년생으로 보내는 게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게 또 그런 또 가족 숫자 또 이런 것도 또 이게 고려가 되는 부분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도가 어 뭐 오 년, 십 년 전에 생긴 제도가 아니고 몇십 년 된 제도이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를 갖다가 다 맞춰놓은 것 같습니다.
네. 사장님이 뭐 거의 지금 이천이 년도부터 이 학자금 관련된 컨설팅 업무를 뭐 오늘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거의 한 이십 년 해오시면서 어 사실 굉장히 보람된 기억도 많이 있으실 거고 뭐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 여러 학생들을 이제 만나 뵀을 텐데요.
네. 그렇죠.
어, 사장님이 생각하실 때 미국의 학자금 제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다 이렇게 뭐 단정 지을 수 있는 뭐 단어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장님이 업무를 쭉 해오면서. 예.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학자금 보조는 저소득 애들이 대학 교육을 받아서 신분을 탈피시키는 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데- 정확한 definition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거 갖다가 뭐 흔히 얘기하는 재테크를 이용하는 거, 그거는 저는 굉장히 싫어요. 예.
물론 뭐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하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는 제가 일을 안 해요. 예.
뭐 일부 몰지각하게 광고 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도 있긴 합니다. 예.
아, 그건 제가 관여할 거 아닙니다.
예.
<laughs>
<laughs> 어쨌든 오늘 어, 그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 학자금 관련해서 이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해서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별 말씀 다 하세요.
예.
예. 잘해주셔서 고맙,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별 말, 아유, 별 말씀입니다.
<laughs>
예. 어, 저희 그 김동준 사장님에 대한 인포메이션은 아마 동영상 하단에 전화번호하고 이제 이메일이 안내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건 참조해서 이제 우리 손님들이 이제 뭐 문의할 사항이나 이런 걸 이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한국하고 지금 시차가 열두 시간 시차가 있기 때문에 조금 그거는 고려를 해서 전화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오늘 뭐 여기까지 하여튼 감사합니다.
별 말씀 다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